어? 아, 또 쟤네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쟤네 몇 번을 만나는 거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우리 마스터 3명인데?
아, 이거 막판.
아, 쟤네 몇 번째 만나는 거야, 근데?
아, 지겨워. 지금 세 번이야. 지금 이거까지 하면. 아,
아, 운명이네요.
아,
나 뭐하지?
뭐 잘하세요?
파이님 딜러 하세요.
저 야탈 건데요?
아, 개열심히 해야겠다. 진짜. 4인큐는 막 그닥이
적의 공격까지
어? 적팀은 다 마스터네?
그 레이랑 상대 아니어서 다행이지.
형 잘하진 않아, 걔도.
너 진짜 잘하잖아.
근데 우리 졌잖아, 전판.
걔 엄청 잘하진 않아.
그 걔랑 아까 잠깐 듀오 했을 땐 이겼나? 리장에서 이겼나?
아, 리장 이겼다.
4,
그리고 다 이겼어. 한 판 졌어.
아까웠어. 근데 우리 아까 진짜 잘했어, 우리는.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 팀보 안 들어오고.
전
윈터 있어요, 윈터.
살아있어요.
파라?
파라 있어요, 파라? 아, 파라 정면.
아니,
애들 정면 있어요, 애들 정면.
윈선 부조화 달아놨어요. 딜러 개패세요.
어떤 거, 아, 뛰었어.
윈선 부조화 달아놨어요. 윈선 개패세요. 윈선 개패. 윈선 개패요.
오케이, 윈터 컷, 윈터 컷.
민서필, 민서필.
야타 보러 가자.
저 야타 갈게요,
디바
디바가
야타.
부조화예요. 디바 부조화. 디바 개패세요.
야타필, 야타필.
디바.
야타 컷, 야타 컷.
레시필, 레시필.
메르시 볼 사람.
레시필.
야, 디바 터뜨렸어요, 디바 터뜨렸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테레 어디, 테레 어디. 테레 반, 테레 반.
역행 빠져, 역행 빠져.
그래, 역행 빠졌어요.
테레 컷.
그랬어.
디바 컷, 디바 컷, 송환 컷.
호그 나옴 저기.
오케이.
아,
근데 못하네. 자, 듀오가 문제라니까.
근데 좀 천천히 말해주세요.
네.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상대팀이 지금 조합 붙였어요, 지금 파라한테.
어, 뭐야. 미안. 아, 밑에 1층에. 야, 지하에, 지하고.
아, 저기 지하에? 지하 하고 있어, 지금 뭐.
지하고, 지하고. 지하 너무 못 봤다.
디바 부조화예요.
진짜. 필요 없어?
아, 좋아.
우리가 먼저 포커싱하면 힘들어.
디바 호그님 호그.
아, 미안. 발길 돌려야 돼. 우리 발길 돌려야 돼.
멜시 개피, 멜시 개피. 아.
저 힐 주면 이분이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아타 개피인데?
디바펑. 디바짤, 디바짤.
파라 부조화. 호그 부조화예요. 호그 때려봐요. 호그 부조화예요. 호그 때려봐. 호그 부조화예요.
호그 부조화래.
호그 부조예요. 호그 때려봐요. 메르시 부조예요.
멜시반, 멜시반, 멜시반.
메르시 때려봐요.
올려놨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나이스. 겐지필, 겐지필.
나이스. 게이드 파라 부조예요. 파라 때려봐.
팔아볼게, 팔아볼게, 팔아볼게.
파라 필이에요.
잡았어요.
살 수 있나?
할 수 있어요. 앞라인 커버게.
여기까지 살려고 왔는데.
아, 저 용검 있어요.
빼자, 빼자.
무리만 하지 마세요.
뭐라고요? 아, 용검 있다고?
예.
용검 끝에 같이 들어갈게요.
예.
저 초월 있어요.
맞아.
상대팀 겐지 공시면은 철로.
뭐라고요?
아, 너무 빨라요?
<laughs>
완전 빠른데? <laughs> 거의
아, 너무 빨라요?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
래퍼. <laughs> 거의 래퍼.
<laughs>
네, 맞아요. 못 알아듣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호그, 호그, 호그. 지하에 호그, 호그 야타.
오.
지하에 호그 야타. 지하에 호그 야타.
아타필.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부조예요.
아타필, 솔 빠졌어요.
컷 빠졌어요.
솔 뺐어, 솔 뺐어. 우리 용검 써도 돼, 우리 용검 써도 돼.
나이스. 이모티.
나 볼 거야.
겐지 빨고 겐지 부조화.
용검만, 용검만, 용검만. 아, 나 뺐어.
아, 뒤에 파라 있어요.
이 파라.
아, 안 되지.
파라.
아! 아!
저희
이거 비비면 될 것 같은데.
대박, 대박.
호그 딸피.
아, 금방 갈게요.
디바만 잡으면.
아, 이거 하나.
비벼줘요. 버스 하나. 야, 너 따라와. 아, 나 이거 먼저 갈게.
안 돼?
네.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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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니요, 돼요, 돼요. 이렇게 부정적이에요.
파라 빠지고 쏠자.
나이스,
저
남은 시간
나이스.
메르시.
60초.
나이스.
트레 부조화예요.
저 정면, 소저랑 야타 있거든요?
아, 자살주다, 자살주다. 통 하나 볼게요. 거점에.
트레 부조화, 아, 트레 빠졌어요. 트레 역경 빠졌어.
아니, 나, 나만 아니야?
트레 필이에요. 나타카, 호그 부조화. 아, 뒤에 트레 있어요. 뒤에 트레 있어.
뒤에 트레 있대.
쟤 보고 있어, 쟤 보고 있어.
그렇게.
나 1점만.
야타 없어요, 지금.
어우야.
아, 이거 오반데? 안 되겠다, 이거.
지금 용검 있는데?
아니에요.
아, 이게 뭐야.
멜시필, 멜시필.
아, 나.
부활 가능한가?
헐.
멜시필.
비비고 있는데. 아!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그니까 한번 비빌 수 있나, 이거? 용검 있긴 한데.
나 공 차는데 있다?
뭐 비벼?
아, 한번 비벼볼까, 저?
아니야.
비빌 수 있는데?
이거,
근데 포커싱 당해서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뭉쳐도. 아까워요.
남은 시간 10초.
아이고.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아, 호그, 호그, 뒤에 호그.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환당.
아, 호그 진짜
벌써, 벌써.
와, 이거 뭐야.
야, <clears throat> 겐지 없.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아이고. 아, 잘한다.
존나 잘 끌어.
와, 나 전멸 지나가는 것 뻔했어.
오른쪽 방에, 그래.
저 초월 차요. 호그 부조화예요, 호그 부조화. 호그 나왔어, 조금.
이거 뛰어야 되나?
호그 나왔어. 쏘죠, 2층.
내가 못 들어가겠어, 이거.
트레 부조화 달아놨어요.
좋아가지고.
야, 트레 개핀데.
트레 부조화.
들어갈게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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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그 끌렸어, 호그 끌렸어. 호그 피일이에요.
가자, 가자.
아, 도화 한 번만. 야타님, 저 도화 한 번만.
들어가죠, 들어가죠.
예, 달아났어요.
트리필.
뺐어. 아, 미안.
이러면 안 돼요.
오컷.
나이스. 메르시님 숨어요.
어떻게 할래?
아.
이거 그냥 궁 안 쓸게요. 어차피 다 죽었으니까.
우리 왜 공 안 돌렸지, 먼저? <clears throat>
우리 궁 많은데 이번에서 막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초월 있겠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저희가 포커싱해서 초월 먼저, 야타 먼저 물어서 초월 빼야 돼요.
아. 아니, 이거 걔도 리스폰 꼬여.
뒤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대.
트레 봐, 트레 봐.
나 한번 물러 갈게요.
와, 뚫릴 뻔했다. 그래, 빠졌어요. 그냥 가자, 이거 홀딩하자.
야타 물어서 그거 빼요.
뒤에 뭐 있어? 뒤에 쏠자.
트레 있어요.
초월 뺐어요.
트레 필, 트레 컷.
털 뺐어요, 털 뺐어요.
아, 부착이다.
초월 빼.
나이스. 아, 초월 있다.
뭔데?
호그 부조화예요.
호필이에요.
아이고야. 야, 발키리 있어. 마음껏 썰어. 마음껏 썰어. 발키리 끝났어요. 아, 발키리래. 호그 보자. 호그 컷. 디바 보자. 메르시 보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보자.
뒤에 트레, 거점, 여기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렉스컬.
역행 빠짐. 2층 갔음.
트레 새끼 죽여버리겠어.
하나 다시 안 할게요. 하나 버릴게요, 그냥.
트레 새끼 죽여버리겠어.
가야겠다.
트레 빠졌어요.
와, 갑자기 프레임 떨어져.
<clears throat> 딱 갈게요, 가서.
아, 까비.
아,
여기 걸려?
어머, 어머, 까비.
아, 오바야, 오바야.
야, 이거 좀만 뒤로 빼요. 겐지 없어요. 쟤네 밀고 들어올 거예요.
트레 2층 와요, 트레 2층이에요.
아이고, 아, 일로 빼요.
탁이야?
아이고, 이거 다 빼요. 그냥 다 빼. 그냥 다 빼. 다 죽는다. 아이고.
그랩 있어요. 그리고 오고 여기 있어.
괜찮아요, 이거. 마지막에 비비면 돼요. 이거 여기서 죽지 마요. 이거 죽지만 않으면 되는.
아,
몇 보는 거 내가 걸려? <laughs>
어.
화물이
어찌할 수가 없었다, 이건.
트레 필이에요.
그냥 보내, 그냥.
남은 시간 60초.
아, 필이었다.
확인 했어요.
송하나 이쁘다. 까비.
1라
아깝네요.
아.
점수 0대 3. 공수 변경.
말 걸지 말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윈스턴 해야 되나? 아, 너무 너무 녹아 그냥. 잘못 뛰나?
아니에요, 이거 완전 포커싱이 안 맞아서 그래요.
네.
저희 디바님이 좀 그게 딸려요.
아, 왜 우리 디바한테 뭐라고 그래요?
아니,
<laughs> 갑자기 우리 디바한테 그래.
<laughs>
아니 전판 같이 했어요.
아.
<laughs>
<laughs>
그럴 수 있지.
네, 파악됐어요 이미. 이거 안 되면
어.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그냥
호그 디바 해도 돼요. 안 되면.
호관 못 걸려가지고.
아, 이거 호그 하셔도 돼요.
자리야 디바 되는데요?
윈스님.
맨 봐줘.
전판 제가 호그 했었는데
어?
맨 봐줘.
꽤 괜찮더라고요.
혹시 나 미워할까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뭔 소리.
<laughs>
아, 쟤네 지금 몇 번째 만나냐? 세 번 만나냐? 네 번, 세 번째 만나죠?
세 번, 세 번, 세 번.
지글지글하다 쟤네도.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딜라인 물러가기가 너무 힘들어. 저 2층 돌게요.
네, 이거
뒤로 해가지고.
네.
네.
이거 정면 뛸 거 아니야?
제냐타님 원래 그러세요? 아니면 졸린 거예요?
아, 저요? 좀 마셨어요.
아, 아하.
<laughs>
좀 마셨구나.
예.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아, 졸린 줄 알았어.
5,
아, 원래 마시면 졸려요.
어딜로 밀까?
3, 2,
정면?
이런 게 바로 팀워크죠.
이거 저 돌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어, 잘 죽어요.
어? 뭐야?
못 봤어요. 죄송해요. 생각을 못했다. 진짜.
겐지님 좋아 잘하는데. 이거 정면 뛸 거예요.
2층 하지 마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직 기다려요. 돌게. 안 걸렸거든요.
하긴.
자, 들어와줘요. 이제 들어와줘요.
어디로?
됐다.
들어간다?
나,
간다. 간다. 젠야타 먼저.
어, 오, 그래 빠지고.
야타 먼저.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해요.
와, 누가
정크, 정크. 여기, 여기, 화물 맞아요.
솔저컷, 솔저컷.
화물, 아이고요.
반갑습니다.
들어가야 돼.
지금 정크 있어요, 정크.
이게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 정면.
호그 스킬 없어요.
메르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적팀 메르시.
다시 전쟁가 같아.
맞아. 메르시, 적팀 메르시 윈스턴 혼자 보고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아!
명 동시 처치.
이거 필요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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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밀었다.
네.
나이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아, 우리 훨씬 빨리 밀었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좋아요.
아, 야타만 물어야 되겠다.
야, 타임으로 끝나는 거지.
차이 너무 깨졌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나 굳이 안 따라 들어와도 돼?
달려들죠.
이번에 물때?
상대 두피 나왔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르시.
준비 확인.
둔벽 2층.
이번에 메르시, 아,
솔저
저 호그 부조화예요.
끝났어요.
호그 부조화. 디바 부조화예요 지금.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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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디바 부조화.
솔저한테 가자.
필인데.
그죠?
솔저한테, 아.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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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짱짱맨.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짧지만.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솔저 봐봐. 솔저 부조화야. 솔저.
이거
화물 봐줘, 화물 봐줘.
디바 부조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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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뽑자, 메르시 뽑자.
메르시 개피, 몇 개피.
디바 뽑자, 디바 뽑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 지금, 배우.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부조화예요. 화물 몇 개야?
복했어. <laughs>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더 빨리 먹네.
나 사에 밀었어, 우리. 화물
여기서 관건이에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여기가 밀기 힘들어요, 원래.
제가 지원해드리죠.
맞아요. 여기가 밀기 힘들어요.
라인, 아예, 다시 디바 했네.
저 유도 나왔어, 유도.
꺼내 좋겠어요.
확인.
바로 위도우한테 줄까, 이제?
그래야 될 것 같아.
나 혼자 있다, 저기 정면에.
확인. 지금 위도우 부조화해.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뒤로 올 것 같아요. 메르시 쪽.
왼쪽이래.
디바 부조화 지금. 야타 오른쪽 혼자거든요.
아, 나 끌렸어.
오케이요.
아이고.
아, 뒤에 호구 있다. 뒤에 호구 정리할 사람.
아, 그냥 초월 켜줄게요.
하필인데, 호그 어디야?
초월 켜줄게 그냥 이거. 일로 와요. 정면 화물 붙어봐요. 디바 부조화. 이거 이득은 많이.
위도한테 갔다. 아! 위도한테 가다 걸렸어. 미안. 아.
디바 부조화요 지금.
근데 목표.
야타 뺄게요. 야타 뺄게요.
야.
저 슬슬 가장, 제가 저일 좀.
도망가. 도망. 나 스킬 쓰면
여기까지 오네?
가도 되죠? 아, 막았다.
저 P2예요.
나이스.
네.
아우, 될 것 같은데, 이거.
아포.
다시 들어갈게요.
디바뻥, 디바뻥, 디바뻥.
가자, 가자, 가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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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타.
피스님 거다.
아타 저 빠졌다.
야타 초월, 야타, 야 바로 야타, 바로 야타.
나이스!
아.
아타 에피.
2층에 솔져 있어, 2층에 솔져, 2층에 솔져, 2층에 솔져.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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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부조화.
2층에 솔저랑 오브, 2층에 솔저랑 오브.
뒤에 솔저.
솔저 부조화.
호그도 있어, 호그 뒤로 온다.
소저컷.
호그 뒤로 와요.
호그 뒤로, 호그.
2층에 있었어요, 아까.
거기 발키리?
그러니까.
발길이
바퀴 발.
힐이 부조화.
봅니다.
포커싱하자, 포커싱하자.
발키리 컷, 발키리 컷.
나이스. 솔져, 솔져, 솔져.
솔져, 솔져.
솔져 컷.
부조화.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디바, 디바, 디바. 디바뻥, 디바뻥.
호구 잡아줄 사람. 호구 잡아줄 사람.
필, 필.
둘 다 빠졌어. 둘 다 빠졌어.
송 하나, 송 하나 먼저, 송 하나 먼저.
나이스.
동시 처치.
나이스, 나이스.
아.
치료해드릴게요.
디바님이 좋다.
디바님이 각폭은 잘 쓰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디바님 잘하네요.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1분이랑 우리 한 턴만 막으면 되거든요. 정크 든 다음에 뒷라인 볼까요, 내가?
완막해야 되겠다.
보지 않.
이거 야타 뛰는 거
그래도
겐지 빼고 다음 거 할까요? 겐지 빼고.
너무 도박이긴 해요.
이거 야타 지키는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정크 할까요? 내가 뒷라인 물러갈까요, 그냥? 이거 한 턴만 막으면 되는데 어차피.
적의 공격까지
그래도 뭐 상관은 없는데 자신 있으면.
야타님 지켜야 돼. 공주님 지켜야 돼, 공주님.
제가 저는 숲속의 공주거든요.
겐지를 할까요?
저 겐지 할까요, 그냥?
얘는 그냥 겐다.
<laughs> 웃겨.
야타 공주 지켜야 돼.
저 좀 지켜주세요.
상대 파라가 뭐 별로 막 임팩트가 없어가지고 파라 나와도
얘도 우리처럼 한 번에 확 뛰어가지고 우리 야타 녹으면은 다들
쟤네 그런 거 잘 못해요. 쟤네 호그
5, 4, 3, 2, 1.
파이팅.
파이팅.
야, 모든 관심이 나에게 쏠렸다.
남은 시간 60초.
상대 메르시가 프로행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 트레, 저 트레?
맞춰가지고.
위도우 조심.
저기 겐지
네.
겐지님 천천히 말해도 돼요.
나왔어, 겐지.
천천히 말해도 돼요. 겐지 나왔어 이렇게.
저 이도 없어요.
윈스턴 윈스턴. 오, 나 필, 나 필.
좋아, 달아났어요. 디바 보자. 이거 흩어지면 안 되는데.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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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녹여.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윈스 녹여, 윈스. 윈스 필이거든요. 윈스 컷. 좋아, 달아났어요, 일단.
아, 나 죽었어.
아, 힐러 없어요. 이거
아, 저기
남은 시간
찔렸다.
잘랐는데.
끌릴 것 같은데.
갑시다.
까비.
한 턴에 갈렸네.
이렇게 아픈사가 되다니.
괜찮아요.
맞아요, 괜찮아요. 다음에 막으면 되죠.
우리 어차피 한 번만 막으면 되니까.
근데 이거 앞에서 막으면,
남은 시간 60초.
앞에서 바로 막을 수 있나? 다 왔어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니, 하나 디바 안 왔어요. 이거 앞에서 막으면 리스폰 꼬여가지고 막기 힘들거든요.
디바가 없다. 디바 없으니까 빼자 우리.
중간중간 빼보죠.
추가 시간.
중간쯤에 우리도 트레님 도세요.
트레 돌아요? 트레 돌라고. 트레 돌아. 상대 트레.
하고
상대 트레 뒤로 온다.
그러고 같이 탱커랑 그냥 같이 진입할게요.
테레 여기 있다. 테레 필. 테레 그냥 빠졌어요.
그러면
아, 나갔다. 트레 나감.
테레 화물로. 테레 화물로.
지금 뛸까요?
트럭까지 오면 잡혀요.
예. 보고.
윈스 보죠.
아,
아이고.
저기 비행영상
아타필.
근데 궁 다 빠졌다, 쟤. 아닌가?
뭐야, 다 죽었어? 나 빼야겠다.
아, 이거 겐지만 궁 빠졌나요?
나 남는 건.
네.
아, 나, 야. 아, 나 무리하게 잡.
아, 이거 제가 초월이 찼으면 됐는데.
할 수 있어요.
저 이거 펄스로 비빌게요. 갱 빠지고 테레.
가자.
근데
저 궁 나왔어요. 좀 있으면 궁 나요.
거대한 품속으로.
혼자예요, 트레님. 트레님 혼자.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알아.
좋아, 달아났어.
여기서 막거점 못 비비나?
아, 까비.
막거점? 줘야 되나 여기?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막아보자. 트레 돌아요.
윈션님 저기 야타 물러가.
트레 돌아요. 돌아.
좀 있으면.
트레 돌아요.
야타 물러.
트레 여기 있어요. 와우.
아,
헤드 맞췄는데.
트래커.
들어가 볼래요?
멜시피.
메르시카원.
상대 부활 빠짐.
네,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예요.
왼쪽에 트레 있어요.
겐지님 좋아 다 나왔어.
슬라임 보자. 뒤에 트레.
이게 제일 좋아할 겁니다.
아.
안 돼,
다 걸렸거든요. 화물 1점, 화물 1점.
야, 초월 나왔어.
발길이네. 발 튀겨줘, 살려. 발 튀겨줘, 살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망쳐 막아야 돼, 여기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 딸피, 디바 딸피야.
멜시 보자, 멜시 보자.
와, 빌로 살았다.
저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
방벽.
아, 아쉽다.
종료.
우리도 밀면 돼요.
점수 3대 5.
아, 정크를 꺼낼걸, 처음에.
공수 변경.
밀릴 줄 몰랐다. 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무기 시스템 최적화.
어, 뭐야, 나 여기 올라갔어. 나 봐줄 사람.
안녕하세요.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반갑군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까처럼 젠야타한테 바로 한번?
나나요.
또 쩔었어.
정면으로 가요. 제가 내려오는 거 포커싱 할게요.
예.
5, 4, 3,
그래 돌 때 말해주고 바로 갈까?
저 안 돌게요, 안 돌게요.
2, 1.
그냥
그건 안 돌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정면으로 가요. 호그가 그냥 나만 보고 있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더 조심.
더라.
어디로 갈 거? 정면 아니야?
정면으로 가면 제가 포커싱 할게요.
제가 부조화 말씀드릴게요.
1층에 있지.
지금은 겐지예요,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인데 잘라보십시오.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나타 혼자 있어.
트래피, 트레 역행 빠지고.
컷, 야타 컷.
메르시카원, 메르시카원.
트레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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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커.
없어. 왜 이렇게 없어?
윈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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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터 필, 윈스터 필.
윈선 반피 아래, 윈선 피, 윈선 피, 트레님 잡을 수 있어요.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디바 보자, 디바. 저기 힐러 없거든?
필.
이거 화물이 거점부터
일 먹고 올게요.
아, 진짜 괜찮지. 떨리겠다. 아, 너무.
주세요.
네, 우리가 더 빨리 왔어.
죄송합니다.
아, 나 피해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지금 힐러 없거든요.
아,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와, 이거 못 미네.
안 된다, 안 된다.
이 힐러 유적 안 돼가지고.
힐러가 없어요.
다시 가요. 저 금방 와요.
트레 왔는데?
트레 사운드.
공격력 증가.
트레 사운드.
트레 사운드 지하에 있나?
왔어요. 조심. 뒷라인 펄스
야로? 야로 갈라.
아니.
조심해요. 저도 무빙 쳐야 돼요. 펄스 있을 거예요.
야타 어딨어? 야타랑 메르시 같이 있다.
야타 2층, 야타 2층.
야타층, 야타층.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뒤에 트레.
트레한테 물렸어요, 저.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야타컷, 야타컷.
아, 우리 야타 없어.
거점을 차지해.
멜시피, 멜시피, 멜시, 멜시반, 멜시반.
서로 야타
멜시컷, 멜시컷.
숫자 비슷해요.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내가 너무 죽는다.
대교전 돌입.
아까처럼 그냥 트레니 돌 때까지 기다리죠.
조화를 그냥 겐지 달고
반갑습니다.
내가
멜시가 그냥 빈스랑 디바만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따라갔는데 둘이 같이 없어가지고.
그 트레는 안 도셔도 돼요? 도셔야 될 것 같아요.
안 돌아, 안 돌아.
저기 초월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상대 멜시가 대응 못해가지고 그냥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메르시 부조화예요. 메르시 부조화.
일단 밟았어요.
메르시 알고 죽었어.
공격력을
방금
조아 한 번만, 조아 한 번만.
초월이야.
먼저 봐야 되냐, 야타. 야타필.
야타컷, 야타컷.
윈스턴 부조화거든요? 아유, 좋아, 좋아. 아이고, 힐러 없어요?
디바필, 디바필.
선생님 발키리
디바퍼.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반갑습니다.
남은 시간 60초.
피가 없네.
막판 가야 되겠다. 저기 초월 없거든요? 저기 힐러궁 없어. 저기 힐러궁 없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내가 죽게 생겼어.
안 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상대 힐러궁 다 빠지.
겐지 부조화에.
상대랑 지금 똑같아요. 그냥 우리랑 다 밀 수 있어요. 다 막아주네. 야타 김 온다.
발키리 이거 들어갈까?
끔살 조심해요, 정면에.
야타 부조화거든요? 뛸 수 있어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이고.
지키겠어요.
야타 혼잔데.
그거 먹었어요.
얘가 나를 줘.
야타 혼자 있는데.
멜시.
2명 동시 처치. 남은 시간
보자.
겐지 피, 겐지 피.
트레, 트레, 트레. 뒤에 트레.
승리가 임박했어요. 죄송합니다.
추가 시간.
근데 이거
그냥 우리도 똑같이 하면 돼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쟤네가 이제 저를 먼저 물어가지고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야타 먼저 먹어.
제가 어그로 끌 테니까 님들은 딜라인 무세요. 근데 이거 화물 떨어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누가 화물 있어야 돼.
원래 이것 좀 원턴에 밀었어요.
화물 누가 봐줄까? 나 이거 누가 봐야 돼.
뒤틀에 돌아요. 왼쪽 틀에 돌아요.
돌았어, 트레 돌았어.
이거 거점 밟아야 돼요. 거점. 아, 애들이 나만 봐. 디바 필이에요. 아, 화물, 화물.
아, 까비.
아이고야. 까비. 수고하셨어요.
개가.
패배.
아, 뭐요.
아, 까비다.